안녕하세요, 뷰티램프 은지입니다. 짠! 오늘은 조금 많이 연해지지 않았나요? 댓글에 어, 직장인들을 위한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 튜토리얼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적은 제품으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한번 메이크업 해보러 가볼까요? 우선 렌즈를 껴줄게요. 저는 일회용 컬러 렌즈를 사용해요. 제품명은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두 개 다 껴주고 스킨부터 시작할게요. 전체적으로 닦아주세요. 다음 손에 묻혀서 다시 한번 얼굴 전체에 한 겹 더 올려줄게요. 잘 흡수되게끔 마사지를 해줄게요. 다음은 워터 제형의 로션으로 한 겹 더 수분을 넣어줄게요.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해주셔도 돼요. 저는 건성이기 때문에 촉촉한 제품으로 기초 케어를 하고 있어요. 충분히 얼굴 전체에 흡수시켜주세요. 다음은 크림 제품으로 마무리할게요. 이 제품은 저의 애정템 크림 중에 하나예요. 수분의 지속력이 가장 좋았던 제품이라 자주 사용해요. 흡수도 빠르기 때문에 아침 시간에 빠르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충분히 얼굴 전체에 흡수시켜주세요. 베이스 제품은 멀티 선크림으로 할게요. 이제 베이스를 할 건데 베이스는 지금 선크림이랑 그다음에 베이스 제품이 같이 되어 있는 요 장조지롱 제품을 사용할 건데 지금 얘가 저는 샘플로 받은 건데 한 벌써 몇 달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로 오늘은 베이스를 할게요. 얼굴 전체에 균일하게 도포해주세요. 프라이머 기능도 있고 선크림이라 바쁜 아침에 이런 멀티 제품을 추천할게요. 다음은 파운데이션을 도포할게요. 바쁜 아침에 저는 지속력이 오히려 좋은 파운데이션을 추천해드려요. 똑같이 얼굴에 균일하게 도포해주세요. 컨실러를 할게요. 자, 이제 컨실러 사용할 건데 직장인분들은 컨실러를 따로 막 다 덜어가지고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one shot one kill로 그냥 얘로 다 하겠습니다. 눈 밑에, 코 옆에, 주변. 바쁜 시간에 브러쉬 절대 사용 못해요. 저는 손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퍼프를 이용해서 두드릴게요. 직장인분들 브러쉬 사용하는 게 어렵다고 저도 많이 전해 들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브러쉬를 안 쓰고 좀 쉽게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오늘 갖고 왔으니까 끝까지 꼭 봐주셔야 돼요.
컨실러를 고정하고 나중에 유분이 나오는 부분에만 파우더를 사용할게요. 얼굴 전체와 이마, 그리고 남아있는 여분으로 얼굴 전체를 쓸어줄게요. 바쁜 아침에도 꼭 해야 되는 쉐딩으로 얼굴 윤곽을 잡을게요. 양쪽 얼굴의 옆부분과 콧대 정도는 가볍게 해주세요. 다른 건 못해도 쉐딩은 꼭 해야 된다는 분 많으실 거예요. 브로우 펜슬을 이용해서 눈썹을 그릴게요.
눈썹은 누구나 사용하는 펜슬로 사용을 할 거예요. 얘 한 다음에 바로 마스카라로 넘어가서 섀도우로 할게요. 저는 거의 프리랜서처럼 돌아다녀가지고 맨 처음에 입에 자꾸 뭐 들어가네. 맨 처음에 직장인 메이크업을 알려달라고 하셨을 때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옷을 어떻게 입는지 그리고 메이크업은 얼마나 간단해야 되는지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본 결과 간단하지만 색이 잘 나오는 제품을 찾아달라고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오늘은 알려드릴게요.
눈썹을 균형 있게 완성해주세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컬러만 간단하게 입혀주세요. 저렴한 제품 중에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 추천템. 빠르게 바로 섀도우 베이스를 할게요. 이 제품은 크림이지만 베이스로 사용하면 섀도우가 번지지 않아요. 다음에 바르는 섀도우를 잘 잡아준답니다. 다음은 아이섀도우를 할게요.
직장인 메이크업 중에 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블러셔로 섀도우하고요. 옆에 있는 볼터치도 같이 할 거예요. 그래야 빨리 메이크업을 하고 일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컬러로 살짝 핑크빛 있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핑크빛 있는 컬러로 색조를 낼게요.
도톰하고 부드러운 브러쉬로 눈 위를 발라주세요. 살짝 핑크빛이 화사해 보이네요. 같은 색상으로 언더에도 발라주세요. 브러쉬만 작은 브러쉬로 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살짝 어두운 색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연하게만 들어가 주시면 눈매를 이쁘게 잡을 수 있는 컬러예요.
안 하시는 분들은 바로 뷰러를 해주시면 돼요. 요새 입술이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립밤을 미리 발라놓을게요.
자, 여기까지 색조까지 하신 다음에 립밤을 먼저 발라주셔야 립스틱을 마지막에 후다닥 바르고 나가실 수 있으세요.
가득, 듬뿍, 많이 발라놔주세요. 다음은 뷰러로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아, 뭔가 아쉬워서 펄감을 살짝 사용할게요. 이 색은 발색보다 펄이 더 이뻐서 데일리용으로 안성맞춤이에요. 다음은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어, 어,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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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아이라인을 눈매에 맞게 그려주세요. 붓펜이 아니고 펜슬로 그려주셔도 돼요. 다음은 마스카라로 눈에 마무리를 들어갈게요. 살짝 불어주면 빨리 말라서 좋아요. 저는 롱앤컬로 길이 위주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요. 길어 보이는 게 눈이 더 자연스럽고 이뻐 보이는데 이건 저만의 개취입니다. 다음은 언더로 눈을 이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게요. 연한 핑크색 제품으로 눈을 조금 더 크게 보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눈매가 완성되었다면 아까 사용했던 블러셔를 이제 제대로 사용해볼까요? 얼굴형에 맞게 취향대로 블러셔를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립할게요. 자연스러운 톤 다운된 핑크빛으로 할 거예요. 튀지 않고 무난하게. 립을 발라주시고 보습력이 좋은 립밤으로 한 번 더 광택감과 촉촉함을 동시에 줄게요. 마무리는 픽서로 고정력을 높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성!
어떻게 메이크업은 잘 보셨나요? 적은 재료로 간단하게 메이크업할 수 있는 꿀팁들이 많으니까요. 꼭 한 번씩 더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우린 다음에 봬요. 안녕!